이 영상은 Medit Temporaries 앱의 퀵 가이드입니다. 각 모듈에서 쉽고 빠르게 임시치아를 디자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Medit Temporaries 앱을 설치하지 않았다면 메딧링크의 앱박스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앱이 다운로드되면 설치 파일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수복물 유형에 따라 상악, 하악, 그리고 prep 전 상태를 스캔합니다. 스캔이 완료되었다면 상단의 Medit Temporaries 앱을 실행합니다. 메딧링크의 폼 정보에서 다수의 치아를 선택했으나 bridge로 연결하지 않은 경우 다음과 같은 팝업이 표시됩니다. 수복물의 유형에 따라 single crown으로 진행하거나 되돌아가 폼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시스템이 자동으로 데이터를 할당합니다. 먼저 prep 데이터 모듈의 퀵 가이드입니다. Medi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임시보철물을 만듭니다. 자동 생성 도구를 사용하여 마진을 그리고 필요한 경우 조정합니다. 다음으로 시스템이 자동으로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해부학적 크라운을 생성합니다. 이 단계에서 위치와 크기를 조정합니다. Shift 키를 사용하여 크기를 조정하고 컨트롤 키를 사용하여 회전합니다. 또 ovate 또는 saddle과 같이 판익의 유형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각 도구로 외형을 조정합니다. 필요한 경우 판익 편집기를 사용합니다. 하단의 세부 편집 모드로 이동하면 삽입 경로, 시멘트 두께, 여백 너비 등의 세부 조정이 가능합니다. 임시치아의 디자인이 완료되었다면 완료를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다음은 진단 모델 데이터 모듈의 퀵 가이드입니다. 진단 모델 스캔 데이터를 바탕으로 eggshell 타입 보철물을 만듭니다. 아래에서 치아 번호를 클릭하고 해당 영역을 지정합니다. 마진을 조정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필요한 경우 외관 형상을 조정합니다. 임시치아의 디자인이 완료되었다면 완료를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prep 데이터, 진단 모델 데이터 모듈의 퀵 가이드입니다. 진단 모델과 prep된 모델을 바탕으로 임시 보철물을 만듭니다. 아래에서 치아 번호를 클릭하고 해당 영역을 지정합니다. 자동 생성 도구를 사용하여 마진을 그리고 필요한 경우 조정합니다. 필요한 경우 외관 형상을 조정합니다. 임시치아의 디자인이 완료되었다면 완료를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Medit Temporaries 앱을 이용해 디자인한 데이터를 쓰리디 프린팅할 수 있습니다. 메딧링크에서 데이터를 쓰리디 프린팅을 위한 소프트웨어로 직접 내보내기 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